자.
야!
야, 잠시만, 나 잘못 들었어.
우와, 이거 뭐야? 믿음이 여권 되게 특이하네.
니 아까 이쁘다고 했으면서 왜 카메라 켜니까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야!
어, 이거 뭐야?
이거는 수민이 언니 거, 이거는 내 거. 여러분, 노멀한 거 쓰세요, 노멀한 거.
어, 나 근데 진짜 해외 촬영 갈 때 이렇게 사람, 이렇게 새벽에 사람 많은 거 처음 봤어. 이렇게 진짜 완전 많은.
지금 비행기 탔습니다. 이제 출발해야 되는데. 무서워! 날아가기 십 초 전.
십 초 아니거든.
안녕. 살아서 봐, 여러분.
혜민아, 살아있어?
숨도 엄청 그거 계셔.
아니야, 아니야, 찍었어. 찍었어.
도착!
썰도 타가지고 요리썰도 대박 나긴 아니야.
어, 나 여기서 조식 먹었었어, 저번에.
동물원이 있나 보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 와! 와!
<laughs> 왜, 왜?
따란다. 여러분, 화장실입니다.
따라다란따, 따라다란따.
문이죠.
<laughs>
마음껏 볼일을 보셔도 돼요. 자, 여러분.
아, 야, 우리 저, 전망, 야, 야, 저거 열어봐, 빨리.
쓰리 베드. 와, 와, 와.
빨리, 빨리, 열어.
내가 한번 열어볼게.
나, 이러, 이렇게 돼, 주차장. 왜? 이렇게 돼.
Oh my God!
아, my God! 와! 아, 언니 진짜 이뻐.
대박!
와, 혜민아 진짜 이뻐.
수영장 봐, 믿음아.
야, 나 근데 물 무서워해서 못함.
완벽해, 완벽해. 오늘 햇빛도 그렇게 안 심하고.
야, 근데 진짜 봐봐. 여기는 이래. 근데 여기는, 여기는 그냥 도시. 와.
와.
아, 야, 야. 언니, 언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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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문 닫겠다, 문 닫겠다.
우리 문 닫게 정신이 없어가지고.
언니, 아니, 근데 문 닫혔어.
일단, 일단 짐을 이렇게 일단 풀어야 됩니다.
옷을 좀 대충 풀자.
어.
라라라라.
자, 여기 어딥니까?
여기는 구암! 구암!
괌!
밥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지금 몇 시죠? 아, 근데 진짜 너무 힘들었던 거 우리 빨리.
지금 여기 현지 시간은 네 시 사십구 분.
어.
저희 이제 이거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여기는 여기 뭐 파는 곳이야? 아, 아.
Hi.
Hello.
Hello.
우리 근데 진짜 할 수 있는 말 hi, hello.
Bye. Thank you.
어, have a nice day.
진짜.
아, 이 옷 이쁘다.
막 집어도 있어, 막 집어도. 원피스. 이거 뒷밴딩 원피스. 이렇게 늘어나. 그리고 여기 앞에 단추도 달려있어.
나 이거 난중 후기.
진짜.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에그앤띵스라는 식당이에요. 핫케이크도 팔고, 그 다음 뭐였지? 오믈렛도 팔고. 선스틱. <laughs> 믿음이는 선스틱을 발랐지만 이미. <laughs> 자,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였지?
오믈렛.
오믈렛.
오믈렛. 근데 이제 이제 내가 설명하겠습니다. 이게 오믈렛입니다.
어? 네.
오믈렛인데 어 이거
네.
이거를 위에 potato를 할지 rice를 할지 그러면 우리가 밥을 선택했습니다.
맞아, 우리는 밥을.
이거는 팬케이크는 딸기랑 바나나랑 기본 plain 중에 골라야 되는데 우리는 바나나 선택했어요. 저쪽에 딸기를 선택했는데 얘는 딸기 냉동 딸기예요.
어, 비주얼.
우리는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나 이거 뭔지 알아. 빵빠레. 음료수도 시키고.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아, 저 오늘 첫 끼입니다. 첫 끼인데 다섯 시.
진짜.
<laughs> 실화냐?
자, 여기에.
음.
어, 나 생크림 진짜 좋아해. 생크림.
뿌렸는데 케첩이야.
여러분, 믿음이가 모험심이 있어가지고 무슨 소스를 뿌렸는데 내 생각에 핫소스 같거든요?
아니, 모험심 아니라고.
이거 누가 봐도 핫소스. <laughs> 핫소스 아니면 케첩. 한번 먹어봐.
케첩일 것 같아. 네 개 해봐.
딸기잼인 줄 알고 뿌린 거야?
나 어떤 잼인 줄 알았어. 뭐 그런 잼인 줄 알았어.
잼을 여기다 넣어준다고요? 어느 나라에서?
아! 아, 막 이상해. 케첩이야. 아, 그게 거기다 뿌려 먹는 건데.
아, 아. 그래도 핫소스 아닌 게 어디야?
이 전 세계에서 공통
뭐야?
잘, 아. 맛 진짜 이상하다.
지금 믿음이 표정 보여주고 싶다 진짜 지금.
힘 눌렀어요?
힘을 넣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믿음이도 먹어. 와우.
바이바이. <laughs> 아, 아, thank you. 아, no, no, no. It's mine. 우와. 우리 괌 촬영의 행운을. 피스. <laughs> 우와, 너무 이뻐. 보이시나요? 이게 다, 어, 이거 비, 비 보인다. 아니, 이렇게 하늘이 맑은데 비가 와. 응.
이거는 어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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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몬이래.
이거는 망고. 네.
레몬도 맛있겠다.
레몬, 레몬이 양이 적은 거 보니 내 먹고, 니 먹고.
아, 엄청 잘 나가는 거 같아.
어, 맛있어. 헉, 맛있다. 인정? 인정? <laughs> 내가 자체 효과. <laughs> 나중에 영상 봐봐봐. 망고 할까?
아이스크림 샀어요. 망고 맛. 완전 귀엽죠? 완전 달고 맛있어요. 숟가락으로 퍼먹을 수 있게 돼 있는데 good good good.
<gasps> 옆 좀 보여주세요. 와, 진짜 선, 진짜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여기가 어디, 어디지? 투몬비치?
투몬비치.
일로 와보세요. 내 목걸이로 바꾸기 잘했어.
저기 저 뭐더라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이거 뭐더라? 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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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
미나, 근데 진짜 이 원피스랑 찰떡 아니야? 너무 이쁘다. 여기가 그 인스타에 댓글에 사람들이 꼭 가보라고 했던 그 투몬비치. 아, 근데 진짜 너무 이뻐. 그 사람들 진짜 많아. 와.
야, 진짜 너무 이쁘다.
찍을게요.
선셋 투몬비치에 왔어요. 지금 많이 좀 해가 져서 어둡게 나오긴 하는데 진짜 이쁜 것 같아요.